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냉방비 걱정되시는 분들께 이 영상 꼭 보내주세요. 냉방비 이십 퍼센트 아끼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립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노인분들이 꼭 알아야 할 여름철 냉방비 절약 꿀팁을 알려드립니다. 건강을 위해 에어컨은 켜야겠고 혼자 있는데 에어컨 틀기엔 전기요금은 부담되고 걱정되시죠? 이 영상 하나면 해결됩니다. 먼저 전기요금이 오른 지금 많은 분들이 냉방비 때문에 에어컨을 아끼고 계신데요. 무조건 참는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현명하게 똑똑하게 아끼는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 팁! 에어컨 온도를 이십육 도에서 이십칠 도 사이로 설정하세요. 온도 일 도만 올려도 전력 소비가 칠 퍼센트 가까이 줄어듭니다. 쾌적하고 건강에도 무리 없습니다. 두 번째, 처음에는 강풍으로 빠르게 시원하게 만든 후 바람 세기를 약풍으로 바꿔서 유지하세요. 이게 에너지 효율이 가장 좋습니다. 세 번째는 선풍기 또는 서큘레이터를 같이 사용하는 겁니다. 바람을 순환시켜 체감 온도가 이에서 삼 도 낮아지고 에어컨 사용량을 줄일 수 있어요. 네 번째, 에어컨 타이머와 예약 기능을 적극 활용하세요. 자기 전 이에서 세 시간만 예약해도 충분히 시원하게 잘 수 있고 중간에 꺼지면 몸에도 좋고 전기도 절약됩니다. 다섯 번째는 제습 모드입니다. 습도만 낮아져도 훨씬 시원하게 느껴지고 에너지 소비도 일반 냉방보다 적어요. 여섯 번째는 햇빛 차단입니다. 낮에는 창문을 닫고 커튼이나 블라인드를 쳐서 햇빛을 차단하면 실내 온도가 확 낮아져요. 일곱 번째, 문을 꼭 닫아두세요. 한 공간만 시원하게 하면 에어컨이 더 적게 돌아갑니다. 문 열어두면 냉기가 다 날아가요. 여덟 번째는 필터와 실외기 청소입니다. 이십삼 주에 한 번만 필터를 청소해도 냉방 효율이 백오십 퍼센트나 올라갑니다. 실외기는 그늘을 유지하고 장애물이 없게 해주세요. 아홉 번째는 에어컨 종류에 따라 다르게 쓰는 겁니다. 인버터형은 끄지 말고 유지하는 게 좋고 정속형은 짧게 틀고 자주 꺼주는 게 더 효율적입니다. 열 번째는 시간대를 고려해서 사용하세요. 피크 시간대를 피하고 하루 여덟 시간만 사용해도 냉방비가 평균 십 퍼센트 이상 절약됩니다. 열한 번째, 정부 지원 제도를 활용하세요. 저소득층 노인을 위한 에너지 바우처, 고효율 가전 환급 제도 등 꼭 신청하세요. 마지막으로 스마트 플러그나 아이오티 기능을 활용해서 외출 시 자동으로 꺼지게 하면 더 안전하고 절약됩니다. 오늘 영상 요약하자면 이십육 도, 이십칠 도 온도 설정, 선풍기 병행, 타이머 활용, 제습 모드, 햇빛 차단, 필터 청소, 문 닫기 등이 일곱 가지만 지켜도 냉방비를 절반 가까이 줄일 수 있습니다. 더운 여름 건강하게 보내시고 냉방비 걱정은 이제 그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